강남 1970 글로벌 프리미어 쇼케이스 행사를 찾은 이번 셀럽은 배우 임주환 씨입니다. 무대 위로 모시고요. 포토타임 진행하겠습니다. 자, 왼쪽에 계신 취재진 바라봐 주시고요. 중앙 쪽을 또 바라봐 주시고요. 네, 또 오른쪽에도 취재진분들 많이 자리에 계십니다. 네, 임주환 씨 잠시 인터뷰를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아, 뭐 본인의 영화도 바쁘실 텐데 이렇게 또 <laughs> 오늘 어떤 분 초대로 오셨는지요?
네, 저 AOA의 설현 씨 초대로.
설현 씨 초대로 예 영화 어떨 것 같습니까?
아, 저는 뭐 유하 감독님의 예전 쌍화점이라는 작품도 참여를 했었고요. 또 유하 감독님에게 굉장한 신뢰가 있기 때문에 너무 멋있게 잘 나왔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네. 음. 그래요. 오늘 기대만큼 즐거운 영화 관람 되시고요. 응원의 메시지, 파이팅 메시지 한번 전해주시죠.
네, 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강남 1970도 화이팅 하세요. 화이팅!
감사합니다. 임주환 씨였습니다. 고맙습니다. 강소라 씨, TVN 드라마 미생으로 많은 사랑을 받으셨죠? 바쁘신 와중에도 이곳 강남 1970 쇼케이스 현장을 찾아주셨습니다. 자, 왼쪽에 계신 취재진부터 네, 시선을 향해 주시죠. 이어서 중앙 그리고 또 오른쪽 바라봐 주실까요? 와, 반갑습니다. 잠시 인사 말씀 나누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영화 어떤 기대를 하면서 오늘 이 자리에 오셨나요?
어, 저 설현이랑 전 드라마를 했었고, 네, 워낙 이렇게 지인분들이 많이 나오셔가지고, 네, 재밌다는 소문 듣고 왔습니다.
설현 씨. 네네네. 음, 음. 그래요. 오늘 즐거운 영화 관람 되시기 바라겠고요. 끝으로 파이팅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강남 1970 화이팅!
파이팅! 감사합니다. 강소라 씨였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죠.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네, 포토타임 진행하겠습니다. 왼쪽, 중앙, 오른쪽. 네. 바라봐 주시고요. 손도 한번 흔들어 주시죠. 네. 자, 강별 씨 즐거운 영화 관람 되시고 또 예능 프로그램 출연 등을 통해서 요즘 많은 사랑을 받고 계신데 우리 최태준 씨 포토타임 먼저 진행하겠습니다. 왼쪽부터 바라봐 주실까요? 자, 중앙 쪽도 바라봐 주시고요. 또 오른쪽에 계신 분도 계신 취재진 분들도 바라봐 주시죠. 우리 최태준 씨, 네, 잠시 인터뷰를 나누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누구 초대로 오셨나요?
아, 저는 오늘 설현 씨 초대로 왔습니다.
설현 씨 초대로, 예.
네.
어떻게 설현 씨 연기 기대되세요?
아, 그럼요. 저는 또 같이 작품을 했었었어가지고, 네, 또 설현 씨의 연기가 또 돋보일 거라 믿고 있습니다.
네. 음. 알겠습니다.
네.
강남 1970 대박나라고 응원의 메시지 마지막으로 부탁드릴게요.
네, 강남 1970 대박 나세요. 화이팅!
파이팅! 최태준 씨였습니다. 고맙습니다.